여러분 안녕하세요. 지난번 비디오가 어떠셨나요? 여러분이 구술 시험을 준비하는데 도움이 되면 좋겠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반복해서 열심히 말하기 연습을 하면 결국은 다 외우게 됩니다. 외워지면 질문을 받고 입을 열었을 때 떨리지도 않고 내가 외운 내용들이 입에서 술술 나오게 됩니다. 고진감래라는 말 아시죠? 고생 끝에 즐거움이 온다. 공부할 때는 조금 힘들어도 그 결과는 합격으로 돌아온다고 봅니다. 자, 그럼 오늘은 사 과, 오 과, 육 과 중심으로 말하기 연습을 할 건데요. 그 전에 일 과에서 놓친 질문이 있어요. 한국 생활 적응과 관련해서 동호회, 동창회와 같은 친목 모임에 대한 질문과 대답을 추가로 연습해 보겠습니다.
한국인의 친목 모임에는 동창회와 동호회 등이 있습니다. 질문입니다. 일. 동창회는 무엇이고 동호회는 무엇인지 설명하고 예를 들어보세요. 네, 동창회는 같은 학교를 졸업한 사람들의 모임이고 동호회는 같은 취미를 가진 사람들의 모임입니다. 예를 들면 동창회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동창회가 있습니다. 그리고 동호회는 등산, 자전거, 축구, 배드민턴 동호회 등이 있습니다. 이. 한국의 의례를 묻는 질문입니다. 결혼식과 장례식, 돌잔치 등 사진을 보여줍니다. 질문입니다. 결혼식에 갈 때 지켜야 할 예절에 대해 이야기해 보세요. 네, 한국의 결혼식에 갈 때는 정장을 입는 것이 좋습니다. 결혼식이 시작하기 전에 도착해서 신랑과 신부에게 인사하고 축하의 뜻으로 축의금을 냅니다. 결혼식이 끝나면 피로연에 참석해서 식사를 합니다.
그럼 장례식에 갈 때 지켜야 할 예절에 대해 이야기해 보세요. 장례식에 갈 때는 검은 옷을 입고 갑니다. 그리고 위로의 뜻으로 조의금을 냅니다. 고인의 사진에 꽃을 놓고 기도를 하거나 절을 합니다. 그 후 유족들에게 인사를 합니다. 여러분 고향의 결혼식과 한국의 결혼식의 차이점은 무엇입니까? 예를 들어 여러분이 중국 사람이라면 한국의 결혼식은 한 시간 정도 걸리지만 우리 고향의 결혼식은 하루 종일 합니다. 한국에서는 축의금을 흰 봉투에 넣어서 주지만 중국에서는 빨간 봉투에 넣어서 줍니다. 라고 답하시면 됩니다. 다른 나라도 결혼식 시간과 순서 등 한국과의 다른 점이 있으면 간단히 말하세요. 다음, 여러분 고향의 장례식과 한국의 장례식의 차이점은 무엇입니까? 장례기간과 장례식 때 입는 옷, 장례식장의 분위기 등 이것 역시 한국과 다른 점이 있다면 간단히 말하세요. 만약 한국과 특별히 다른 점이 없고 비슷하다면 비슷하다고 말하고 그 비슷한 내용이 무엇인지 간단히 말하면 됩니다. 다음 문제입니다. 한국의 문화유산 판소리에 대해서 설명해 보세요. 네, 판소리는 소리꾼이 북을 치는 고수의 장단에 맞춰 부르는 한국의 전통 노래입니다. 판소리는 유네스코 세계 무형유산으로 지정되었습니다. 네 번째 문제입니다. 한국의 문화유산을 묻는 질문입니다. 먼저 사진을 보여주고 어디인지 그 특징이 무엇인지 질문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불국사 사진을 보여줍니다. 설명은 여기는 경주 불국사입니다. 신라시대 역사문화유산이라고 말하면 됩니다. 성산 일출봉 사진을 보여주면 제주도에 있는 유네스코 자연유산이며 화산 폭발로 만들어져 경치가 매우 아름답다고 말하면 됩니다.
자, 여러분의 고향에는 어떤 문화유산이 있습니까? 그 문화유산을 소개해 보세요. 예를 들어 베트남 사람은 하롱베이를 소개하고 중국 사람은 만리장성을 소개하고 캄보디아 사람이라면 앙코르와트를, 네팔 사람은 에베레스트 산을 간단하게 소개하면 됩니다. 다음 질문입니다. 아리랑은 한국의 민요 중 가장 유명합니다. 아리랑의 노랫말은 주로 어떤 내용인가요? 네, 원래 일을 하면서 부른 노래로 사랑, 이별 등 한국인의 정서와 한을 표현합니다. 여러분 고향의 대표적인 전통 민요는 어떤 것이 있습니까? 자, 이 대답은 여러분 고향의 대표적인 민요 하나를 소개하면 됩니다. 예를 들어 우리 고향에는 농사할 때 부르는 이런 노래가 있습니다. 옛날부터 전해오는 민요인데 아이들부터 노인들까지 모두 아는 이런 노래가 있습니다. 라고 말이죠. 다음 질문입니다. 국제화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일까요? 국제화 시대에 갖춰야 할 것들 또는 국제화 시대에 필요한 인재상에 대한 질문입니다. 첫째, 외국어 능력입니다. 둘째, 편견과 선입견을 버리고 열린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셋째, 세계 시민의식을 가지고 국제사회의 배경 지식을 갖춰야 합니다.
여러분, 어떠세요? 반복해서 들으면서 소리내어 따라하고 있는지 궁금하네요. 노력은 결코 헛되지 않습니다. 힘내세요. 강남티처가 응원할게요. 다음은 칠과 팔과 구과의 내용으로 다시 만나요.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또 만나요.